칼 융에 따르면 감정적 고통에 빠져드는 것은 경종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칼 융이 말하는 감정적 고통의 악순환을 끊는 영적 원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 고통의 조용한 비명. 인생에서 우리는 때때로 말로 표현할 수 없고 눈물로도 온전히 표현할 수 없는 고통을 느낍니다. 이 고통은 단순히 어떤 사건이나 사람이 남긴 상처가 아니라 훨씬 더 깊고 훨씬 더 고요합니다. 칼 융에 따르면 이러한 유형의 감정적 고통의 근원은 종종 잠재의식 속으로 밀려들어 억압되고 거부된 부분입니다. 우리 안 어딘가에 들려지기를 원하지만 끊임없이 침묵하는 자아가 있습니다. 이 자아는 수년 동안 무시당해왔고 사회적 역할과 기대 뒤에 숨겨져 왔습니다. 우리가 침묵시키는 모든 감정과 함께 우리 안의 그림자가 자라고 우리가 억누르는 모든 반응은 비명으로 변합니다. 하지만 이 비명은 외부에서 들리지 않고 우리 안에서 메아리칩니다. 융의 관점에서 이 조용한 비명은 실제로 도움을 요청하는 영혼의 외침입니다. 이 부름을 무시하는 한 악순환은 반복됩니다. 같은 유형의 관계에서 상처를 받고 같은 공허함에 빠지고 같은 내면의 피로를 반복해서 경험하게 됩니다. 문제는 표면에 드러나는 상황이 아니라 내면 깊은 곳에서 해결되기를 기다리는 영적인 갈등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고통은 처벌이 아니라 경고입니다. 잠재의식은 끊임없이 자신에게 직면하고 본질로 돌아가라고 재촉합니다. 이러한 재촉은 때로는 상실로, 때로는 외로움으로, 때로는 뚜렷한 이유 없이 찾아오는 내면의 공허함으로 나타납니다. 고통을 없애기 위해 억누르고 잊고 무시하려고 할 때 오히려 고통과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합니다. 억눌렸던 모든 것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융의 심리학에서 이러한 반복되는 고통은 풀리지 않은 영적 매듭으로 여겨집니다. 이러한 매듭은 자각, 용기, 그리고 내면의 여정을 통해서만 해결될 수 있습니다. 고통의 조용한 비명이 바로 이 여정의 시작점입니다. 외부 세계에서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더라도 사람이 이 외침을 듣고 내면적으로 변화하기 시작하면 그 순환은 끊어지고 진정한 치유가 가능해집니다. 이 잠재의식의 그림자 속에서 정서적 고통은 표면적으로 느껴지는 반응일 뿐만 아니라 잠재의식의 어두운 복도에 축적된 에너지의 반영이기도 합니다. 칼 융은 이러한 깊이를 그림자라는 개념으로 설명했습니다. 그림자는 개인의 의식적 정체성과 양립할 수 없고 사회나 가족으로부터 받아들여지지 않아 잠재의식 속으로 밀려드는 모든 감정, 생각, 충동의 총합입니다. 아무리 착하고 조화롭고 성공적으로 보이려고 노력하더라도 그 그림자는 여전히 그와 함께 살아갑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정서적 고통은 이 억압된 그림자의 표현입니다. 고통을 유발하는 것처럼 보이는 순간적인 사건들은 실제로 그림자 속에 숨어있던 자신의 일부가 드러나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잠재의식의 그림자 속에 숨겨진 이러한 요소들은 반드시 나쁘거나 위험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억압된 재능, 억압된 분노, 사랑에 대한 욕구, 표현되지 않은 창의성과 같은 건설적인 잠재력을 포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개인이 이러한 측면들에 맞서려 하지 않을 때 이러한 부분들은 어둠 속에 머물게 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영적 균형을 깨뜨리기 시작합니다. 개인은 자신도 모르게 자신의 그림자와 동일시하기 시작하고 자기 파괴적인 행동을 보이며 똑같은 고통스러운 관계를 반복하며 내면의 공허함과 씨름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은 그림자에 맞서지 않는 한 계속되는 내면의 순환으로 이어집니다. 융의 심리학 체계에 따르면 개인은 온전함을 발전시키고 성취하기 위해 자신의 그림자와 맞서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맞서는 과정은 개인이 보고 싶지 않은 자신의 모습과 마주하게 되기 때문에 매우 고통스럽습니다. 친절함이라는 가면 아래 억눌린 분노, 의존적인 관계 뒤에 숨겨진 버림받음에 대한 두려움, 타인을 통제하려는 욕망의 밑바탕에 깔린 무가치감 등 여러 측면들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나 바로 이 지점에서 변화가 시작됩니다. 그림자에 맞서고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개인의 영적 성장의 기초입니다. 그림자는 억압될수록 어두워지고 수용될수록 의식적인 자아의 일부가 됩니다. 잠재의식의 그림자 속에는 개인의 어두운 면뿐만 아니라 자유로 가는 문도 숨겨져 있습니다. 융에 따르면 진정한 자유는 사람이 자신의 긍정적인 면뿐만 아니라 모든 면에 직면하고 의식적으로 통합할 때 가능합니다. 따라서 그림자와의 만남은 위협이 아니라 영적인 초대입니다. 이 초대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고통을 넘어선 깊이에 도달합니다. 그림자 안에는 두려움뿐만 아니라 내면의 힘, 진정한 자아, 그리고 영적 깨달음의 씨앗도 있습니다. 감정적인 고통은 이 어둠을 만나라는 부름이며 그림자는 그 부름을 이끄는 내면의 안내자입니다. 그리고 이 안내는 악순환을 끊는 변화의 가장 어둡지만 가장 귀중한 시작점입니다. 애아심 직면할 용기, 정서적 고통의 근원을 파고들어 건강한 관계를 맺지 않고서는 진정한 치유는 불가능합니다. 칼 융의 심리학에서 이 진실은 직면할 용기로 자리 잡습니다. 직면은 단순히 고통을 인식하거나 알아차리는 것이 아니라 기꺼이 고통을 직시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은 안전지대를 벗어나 회피와 억압 반사를 버리고 잠재의식이라는 거울 속에서 자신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을 요구합니다. 고통에 직면할 때 사람은 실제로 과거의 짐, 자신이 부정하는 욕망, 받아들일 수 없는 취약성, 그리고 자신이 인식하지 못하는 측면들과 마주하게 됩니다. 직면은 현대 사회에서 자주 제안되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기분 좋게 느끼세요 라는 접근 방식을 훨씬 뛰어넘는 심오한 심리적, 영적 행위입니다. 융에 따르면 치유는 우리의 긍정적인 면을 키우는 것뿐만 아니라 어둠과 직접 접촉하는 것에서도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이 어둠은 어린 시절 트라우마로 인한 버림받음에 대한 두려움, 무가치하다는 생각, 억압된 분노, 혹은 받아들이지 못한 성공에 대한 갈망 등 복잡한 감정들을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감정들을 제대로 마주하지 않으면 내면의 평화뿐만 아니라 외부 세계의 관계까지 손상시킵니다. 하지만 이러한 감정들에 맞서는 것은 그것들의 생명을 불어넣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숨겨진 영향을 끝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든 억압된 감정은 그 나름의 어두운 게임을 버리고 받아들여진 감정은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용기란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한 걸음 내딛는 것만이 아닙니다. 연약함을 받아들이고 정신적 방어를 내려놓고 고통의 가르침을 들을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융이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지 않는 사람은 외부 세계에서 길을 잃는다라고 말했을 때 그는 이러한 내면 여정의 어렵지만 필수적인 본질에 주목합니다. 사람은 외부 사건을 통제할 수 없지만 자신의 내면 세계로 눈을 돌려 그 안에 숨겨진 진실과 마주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마주침의 순간에 사람은 고통이 파괴적일 뿐만 아니라 변화적이기도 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모든 마주침은 새로운 자각의 문을 열어주기 때문입니다. 모든 정직한 통찰은 과거의 사슬 중 하나를 끊어냅니다. 마주할 용기는 고통의 의미를 바꿉니다. 고통은 더 이상 짐이 아니라 하나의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따르는 사람은 의식적으로 살기 시작합니다. 그는 더 이상 자신에게 일어나는 일을 외부 요인의 탓으로 돌리지 않습니다. 자신의 내면의 자원을 인식하고 자신을 이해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악순환이 끊어지기 시작합니다. 내면 세계의 변화가 일어났기 때문에 같은 상황에 더 이상 같은 방식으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융이 가르쳤듯이 개인이 온전함을 향해 나아갈 때 파편화된 자신의 모습과 싸우는 것을 멈추고 포용합니다.
마주할 용기는 이러한 통합을 향한 첫걸음이자 가장 명예로운 발걸음입니다. 고통을 받아들이고 이해하고 극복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오직 내면의 용기를 고요하지만 강력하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세오스 의미의 탄생. 인간 영혼의 가장 깊은 욕망 중 하나는 자신이 겪은 고통이 헛되지 않았음을 느끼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서 의미가 작용합니다. 칼 융에 따르면 정서적 고통은 단순한 단절이 아니라 의미의 탄생을 위한 기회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의미는 외부의 설명이나 타인의 위로에서 발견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 세계, 즉 고유한 경험의 독창성에서 발견됩니다. 고통의 변화하는 힘은 우리가 그 안에 담긴 메시지를 읽을 수 있을 때 비로소 드러납니다. 융이 강조하듯이 결정적인 것은 사람에게 일어나는 사건이 아니라 그 사건이 의미하는 바입니다. 이러한 의미는 마주한 후 이어지는 침묵의 질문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고통에 직면한 후 사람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뿐만 아니라 왜 일어났는지 묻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 왜라는 질문은 과거를 파헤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미래를 인도할 내면의 나침반을 찾기 위한 것입니다. 융은 이 과정을 의미 있는 의식이라고 정의합니다. 고통은 공허함이 아니라 채워져야 할 내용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잃어버린 사랑은 사람이 스스로에게서 얼마나 멀어졌는지 보여줍니다. 버림받을까봐 두려워하는 것은 개인의 자존감이 얼마나 연약한지를 보여줍니다. 반복되는 실패는 사람이 자신의 잠재력을 어떻게 파괴하는지 보여줍니다. 고통은 그 자체의 언어로 진실을 말합니다. 의미의 탄생은 이 언어를 배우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러한 내면의 깨달음은 감정적 고통을 적대에서 스승으로 변화시킵니다. 고통 뒤에 숨은 체계적인 패턴을 깨달을 때 고통과 싸우는 대신 고통에 귀 기울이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문제는 더 이상 나는 왜 고통받는가가 아니라 이 고통은 나에게 무엇을 말하려는가가 됩니다. 그리고 이 질문은 실존적 차원에서 새로운 이해를 가져다 줍니다. 고통을 겪으면서 사람들은 자신의 상처뿐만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도 보기 시작합니다. 이 시점에서 삶의 경험은 비극에서 탐구, 즉 성장의 과정으로 진화합니다. 고통은 더 이상 사람을 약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성숙하게 만듭니다. 융의 접근 방식에서 의미는 개인적인 차원뿐 아니라 보편적인 요소이기도 합니다. 고통 속에서 의미를 발견할 때 그 사람은 자신의 내면적 진실성에 더 가까워질 뿐만 아니라 인간으로서의 공통된 운명과 연결됩니다. 이러한 연결은 외로움을 덜어주고 내면의 회복 탄력성을 강화하며 영적인 중심을 제공합니다.
의미의 탄생은 단순히 고통의 종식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적 인도를 찾는 곳입니다. 이 새로운 의미는 과거의 상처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그 상처를 짊어지는 방식을 변화시킵니다. 고통은 더 이상 짐이 아닙니다. 그것은 방향이자 신호이며 재생으로 가는 문입니다. 그리고 그 문을 통과하는 모든 사람은 더 이상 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의 고통에 의미를 부여했고 그 의미가 그들을 변화시켰기 때문입니다. 연금술과 영적 변화. 칼 융의 심리학에서 연금술은 단순한 역사적 탐구가 아니라 인간 영혼의 가장 심오한 과정을 나타내는 강력한 은유입니다. 연금술사들이 납을 금으로 바꾸려 했을 때 그들은 실제로 영적인 변화를 추구했습니다. 융에 따르면 연금술사들이 물질을 정제하여 현자의 도리에 도달하려 했던 것처럼 인간도 내면의 원재료, 즉 고통, 그림자, 억압된 욕망을 변화시켜 영적인 온전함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감정적 고통은 이 과정의 시작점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때 내면의 납이 처음으로 인식되기 때문입니다. 영적 연금술은 이 납을 의식으로 녹여 황금빛 존재로 진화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여정은 쉽지 않습니다. 불길을 통과하고 용해되고 불타고 다시 태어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영적 변화의 첫 단계는 고통을 부정하지 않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 시점에서 인간은 고통이 자신에게 미치는 영향을 관찰하고 도망치지 않고 머물며 자신이 느끼는 것을 이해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융이 니그레도 닉레도라고 부르는 이 단계는 연금술에서 어둠의 밤, 다크 나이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단계에서 개인은 분열되고 방향 감각을 잃었으며 해결책을 찾지 못한 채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 어둠은 변화에 필수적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존재하는 것의 붕괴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옛 자아는 더 이상 기능하지 않기에 해체되고 새로운 자아가 아직 형성되지 않았기에 불확실성이 만연합니다. 이 중간 단계는 영적으로 공허해 보일 수 있지만 그 안에는 엄청난 잠재력이 담겨 있습니다. 마치 씨앗이 썩어 흙 속에서 싹을 틔우듯 개인은 여기서 보이지 않는 변화를 경험합니다. 연금술 과정의 다음 단계는 알베도, 즉 정화입니다. 이 단계에서 개인은 이전에는 받아들이지 않았던 자신의 모습과 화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림자와의 대면 이후 내면의 모순은 더 이상 적이 아니라 지혜의 원천이 됩니다.
고통에서 솟아나는 의미는 통찰로 바뀌고 개인은 처음으로 자신의 영적 본성을 명확하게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이는 단순한 자각이 아니라 수용과 통합의 탄생이기도 합니다. 융에 따르면 연금술의 정화의 불길에 의해 익어가는 영혼은 이제 자신의 내면의 긴장을 균형 잡기 시작합니다. 영혼은 단순한 어둠도 빛도 아닌 둘의 결합을 통해 새로운 온전함을 얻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진정한 영적 힘의 기반입니다. 마지막 단계는 루베도, 즉 불금, 완성이라고 불립니다. 이 단계에서 개인은 자신뿐만 아니라 삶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고통은 더 이상 위협이 아니라 변화의 원천입니다. 개인은 영혼의 깊은 층위로 들어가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새로운 의미를 추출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이 단계는 융이 개성화라고 부르는 과정의 정점입니다. 개성화는 자신의 본질을 발견하고 고유한 정체성을 살아가며 내면의 온전함을 외부 세계에 반영하는 것입니다. 개인은 더 이상 외부의 인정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내면의 중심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영적 변화는 자신을 치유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빛의 원천이 됩니다. 융이 연금술을 통해 제시하는 이 변화 모델은 현대인을 위한 지도와 같습니다. 감정적 고통의 순환은 이 지도의 시작점일 뿐입니다. 진정한 여정은 그 고통 속에 숨겨진 연금술적 잠재력을 발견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 여정에 감히 나서는 모든 사람은 이미 자신의 납을 금으로 바꿀 수 있는 내면의 불꽃을 지니고 있습니다. 6. 영적 원리, 수용과 통합. 칼 융의 내적 변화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기준점 중 하나는 수용이라는 개념에 내재되어 있습니다. 수용은 흔히 오해되는 수동적인 복종이 아닙니다. 경험한 것을 깊은 자각으로 있는 그대로 인식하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 능력입니다. 융의 이해에 따르면 이러한 수용은 외부 사건뿐만 아니라 개인의 내면 세계에도 적용됩니다. 고통, 어두운 욕망, 억압된 분노, 취약성, 수치심으로 뒤덮인 상처의 근원이 되는 감정에 대한 내적 승인입니다. 이러한 승인은 그것들을 미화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이 더 이상 싸워야 할 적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이러한 깨달음은 영적 치유와 변화의 기반을 형성하는 영적 원리, 즉 수용과 통합으로 가는 문을 열어줍니다. 받아들일 수 없는 모든 것은 그림자 속에 남게 되고 그림자 속에 남아있는 모든 요소는 개인의 영적 온전함을 산산이 조각냅니다.
융이 그림자 원형을 통해 드러내는 이 내면의 진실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스스로에게도 숨기는 어두운 면들이 포함됩니다. 하지만 사람은 밝은 면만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개성화는 숭고함과 원초적 사랑과 공격성 등 모든 측면을 지닌 인간임을 이해하고 이러한 상반된 면들을 하나의 그릇에 녹일 수 있어야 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수용이 작용합니다. 사람이 자신이 싫어하거나 비난하거나 억압하는 자신의 측면들을 마주하고 받아들일 때 내면의 통합이 시작됩니다. 이 통합은 평화의 과정입니다. 영혼이 오랫동안 싸워온 부분들과 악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평화는 개인의 영적 자유를 위한 전제 조건입니다. 통합은 수용의 다음 단계입니다. 이제 파편화된 자아가 하나의 중심으로 모이기 시작합니다. 내면의 모순들은 상충하는 측면이 아니라 서로를 보완하는 측면으로 재구성됩니다. 사람은 무언가가 되기 위해 다른 측면을 거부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사랑과 분노, 강인함과 연약함, 믿음과 의심은 동시에 존재할 수 있으며 이러한 통합은 영혼의 진실에 부합합니다. 융은 이 과정을 개성화라고 부릅니다. 즉 개인이 자신의 본질과 완전히 접촉하고 자신이 될 용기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외부 세계가 뭐라고 말하든 개인은 자신의 내면 나침반에 따라 살아갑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중심을 얻는 것입니다. 통합된 자아는 외부의 혼돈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균형을 유지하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원리로서의 수용과 통합은 단순한 심리적 기술이 아니라 영적 성숙의 상태이기도 합니다. 개인은 더 이상 자신을 좋다 또는 나쁘다라고 분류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는 자신이 완전하다고 느낍니다. 인간 영혼의 목적은 완벽해지는 것이 아니라 온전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온전함은 어떤 부분도 배제하지 않고 모든 측면을 포용함으로써 가능합니다. 수용과 통합은 고통을 이해하고 어둠을 밝히고 인간으로서의 모든 풍요로움을 누리며 살아가기 위한 깊은 내면의 행위입니다. 융의 철학에서 이 원리는 개인적 해방과 집단적 영적 치유의 열쇠입니다. 감정적 고통에 악순환을 끊고자 하는 모든 사람에게 이 원리는 단순한 지침이 아니라 영적 진화의 초석이기도 합니다. 7. 재생. 재생은 칼 융의 심리적 영적 체계에서 단순한 은유가 아니라 모든 인간 내면의 과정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그러나 이 탄생은 생물학적 사건보다 훨씬 더 깊고 고통스럽고 의미 있는 실존적 단절입니다. 융에 따르면 개인의 진정한 탄생은 세상에 한 번 태어난 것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영혼은 자신의 본질을 발견하고 외부 조건의 패턴에서 벗어나 자신의 중심에 안착하기 위해 두 번째 탄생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재생은 고통, 어둠, 대립, 통합, 그리고 마침내 수용을 거쳐 이루어집니다. 다시 말해, 사람은 먼저 해체되었다가 다시 재건됩니다. 하지만 이 새로운 존재는 옛 존재의 복제가 아니라 의식적인 전체의 구체화입니다. 이 단계에서 개인은 이제 옛 자아의 짐에서 자유로워집니다. 트라우마, 억압, 부정, 그리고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방어구는 뿌리 깊은 내면의 자세로 자리를 내줍니다. 이 시점에서 고통은 더 이상 적이 아니라 변화의 초석으로 여겨집니다. 융이 개성화라고 부르는 과정이 여기서 완전히 완성됩니다. 사람은 외부 세계에서 받는 역할이 아닌 자신의 내면적 본질에 부합하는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이제 그들은 어머니, 직원, 시민이라는 신분을 넘어 영적인 중심과 접촉하고 자신의 진실을 내면화한 존재가 됩니다. 이러한 탄생은 또한 새로운 관점의 전조이기도 합니다. 이제 삶은 더 이상 무언가를 성취하거나 성공하거나 타인에게 사랑받기 위한 노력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 세계에 확립된 균형을 유지하는 기술이 됩니다. 겉모습은 똑같아 보일지 모르지만 그들의 내면은 완전히 다른 진동으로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새롭게 태어난 사람은 더 이상 자신의 어둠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 어둠 속에서 성장하고 성숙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그림자와 마주하고 고통을 변화시키고 억압되었던 면들을 통합하는 과정을 거친 후 그들은 이제 단순히 선이 아닌 진정한 존재의 가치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영적 깨달음은 개인적인 평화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보편적인 기여를 합니다. 융은 각 개인이 자신의 어둠을 밝히는 것이 집단 무의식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다시 말해, 개인이 내면의 고통의 악순환을 끊는 것은 인간 정신이 더욱 온전해지는 데 기여합니다. 따라서 재생은 단순한 개인적인 승리가 아니라 집단적 진화의 일부입니다. 개인이 재생하는 이 단계에서 삶에서 마주치는 어려움에 대한 그의 관점 또한 근본적으로 변화합니다. 문제는 더 이상 그를 파괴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변화시키기 위해 존재합니다. 고통은 더 이상 피해야 할 위협이 아니라 성장의 기회입니다. 개인은 더 이상 삶에서 수동적인 존재가 아니라 의식적인 참여자가 됩니다. 이러한 참여는 타인을 변화시키려는 시도가 아니라 자신의 존재로 빛이 됨으로써 형성됩니다. 융의 말을 빌리자면 외부 세계를 밝히고자 하는 사람은 먼저 자신의 내면의 어둠을 밝혀야 한다. 이 말은 영적 재생이 개인뿐만 아니라 모든 인류에게 얼마나 귀중한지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감정적 고통의 악순환으로 시작된 여정은 영혼의 재생으로 완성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완성은 끝이 아니라 내면의 시작입니다. 개인은 더 이상 단순히 살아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의식, 영혼, 그리고 마음을 하나의 선으로 통합했습니다. 이 결합은 더 깊은 의미, 더 고요한 삶, 그리고 삶에 더 진실된 사랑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융의 가르침에 따르면 이러한 탄생은 영혼이 자신의 본향과 재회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모든 고통은 우리에게 그 본향으로 돌아가는 길을 보여주기 위해 존재했을지도 모릅니다. 모든 단절은 영혼이 새로운 형태로 자신을 낳기 위해 심어진 씨앗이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칼 융이 말하는 감정적 고통의 악순환을 끊는 영적 원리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더 많은 콘텐츠를 보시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결제를 통해 저희를 후원하고 싶으시다면 가입 버튼을 눌러 회원이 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